하나, 둘, 셋, 넷! 인싸가족!
날씨가 좋구만. 하하하하하.
스승님, 제자 봉두 왔습니다.
왔느냐?
네, 오늘부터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저에게 가르침을 주십시오.
그래, 각오는 돼 있느냐?
네!
그렇다면 몸풀기 문제를 한번 내보겠다. 잘 듣거라. 라면을 끓일 때 면부터 넣어야 하나, 스프부터 넣어야 하나?
정답은 면과 스프가 아닌 물부터 넣어야 합니다.
허허, 잘 알고 있구나. 그렇다면 한 문제 더. 콜라가 담긴 콜라병에 집에 있는 세탁 세제를 넣었다. 그럼 어떻게 될까?
콜라에 세탁세제를 넣었으니까 아무래도 깨끗한 콜라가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땡! 엄마한테 혼나지. 그냥 등짝 스매싱이지. <laughs>
아, 그게 정답이네요.
어쨌든 이제부터 너에게 가르침을 주겠다.
네, 스승님.
하지만 그 전에 네가 거쳐야 할 사람이 있다. 나오거라.
저기 등치 크신 사내분은 누구십니까?
사내라니! 나 여자야.
네? 에이, 지금 저 바보 만들기 하는 거죠? 일부러 지금 바보 만들려고 저 여자라고 하는 거죠?
아니거든. 내 이름은 성은이, 이름은 사랑, 이 사랑이야.
이 사람? 어우, 이름이랑 너무 안 어울리잖아.
<laughs> 그래 맞네. 사랑이는 여자야. 나도 가끔 깜짝 놀란다네. 깜짝이야.
아, 근데 저 형님, 아니, 저 여성분은 누구십니까?
너가 오기 전부터 원래 있던 제자일세.
그래, 내가 스승님의 제자인데 너가 어디라고 오니?
제자가 또 있었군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주머니.
너랑 동갑이야.
뭐야, 반전이 참 많네.
잘생기긴 했다.
내 말을 잘 듣게. 난 사실 1등 제자에게만 가르침을 준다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둘이 대결을 통해 1등 제자를 뽑아야 하네.
뭐야, 오자마자 대결을 해야 된다니.
푸! 난 자신 있어. 각오하는 게 좋을걸? 사랑 사랑 내 사랑이. 야!
이름 좀 그만 얘기해. 나도 질 수 없지.
저희도 준비됐습니다.
아, 뭐야. 아, 아빠랑 누나 또 왜 왔어?
이렇게 재밌는 걸 어떻게 안 보냐?
그래, 야, 이봉두 꼭 이겨라.
이겨라 이겨라 이겨라. 아, 아들 화이팅!
푸! 먼저 N행시로 바보를 만들어주겠다. 곰돌이 한 마리로 육행시를 해볼 테니 운을 띄워보거라.
좋아. 곰,
곰돌이가
돌,
돌멩이를 가지고
이.
이렇게.
잠깐만, 이거 돌멩이야 뭐야 이거. 한.
한 번 더.
마,
마지막으로
리.
리플레이.
아, 이게 뭐야? 이런 N행시가 어딨어? 아, 나 한순간에 바보가 됐네. 와, 곰돌이 한 마리 이렇게 당할 줄이야.
어떠냐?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아, 절로 가.
아이, 야, 너무 그냥 곰돌이 한 마리. 야, 나 곰돌이 한 마리 그거 네 엄마한테 써먹어야 되겠다.
아빠! 엄마한테 돌멩이로 맞고 싶어?
좋아, 그럼 나도 N행시로 바보로 만들어주지.
해보시지.
오징어로 해볼 테니까 운 띄워봐.
오!
오징어같이 생기고 징그럽게 생긴 사람이 너야?
칭! 어!
어라고? 너 지금 대답했지? <laughs>
응? 대답했는데? 그게 왜? 오징어 먹고 싶다.
뭐야, 그냥 받아들였어. 스스로 인정을 했다고. 전혀 바보가 안 되었는데? 아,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는구나.
야, 이거 나 오징어도 니네 엄마한테 써먹는다.
아빠! 엄마한테 오징어로 맞고 싶어?
첫 번째 대결은 사랑이의 승리인 것 같구나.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좋아, 이번엔 문제를 내겠다. 한번 맞춰봐. 수탉이 첫째 날은 알을 1개, 둘째 날은 알을 2개, 셋째 날은 알을 3개 낳았어. 과연 수탉이 총 몇 개의 알을 낳았을까?
수탉이 어떻게 알을 낳냐? 암탉이 알을 낳지.
요것 봐라. 좀 아네.
야, 나 알이 몇 개 세고 있었잖아.
아빠!
알아, 내가?
조용히 해. 창피해.
내가 문제를 내지. 현재 8848m를 기록하고 있는 네팔의 에베레스트 산이 세계에서 제일 높은 산으로 알려져 있어. 그렇다면 에베레스트 산이 발견되기 전에 제일 높은 산은 뭘까?
그게 뭐지?
뭐지? 모르겠는데. 뭐냐, 너 아니?
에이, 나도 모르지.
아, 너무 어렵다. 모르겠어.
<laughs> 에베레스트 산이 발견 안 됐어도 제일 높은 산은 에베레스트 산이지. 그냥 사람들이 몰랐었던 거잖아. <laughs>
그렇네.
오, 야, 나 제가 가끔씩 내 아들이라는 게 신기하다니까.
우와. 와, 진짜 이봉두 이번 건 인정이다, 인정.
야, 인정이야. 잘했다, 잘했다, 아들.
오.
좋아, 이번 대결은 봉두의 승리! 1대1 현재 동점. 자, 이제 마지막 대결.
좋아, 문제 내볼게. 나무 위에 새가 총 7마리 있었어. 근데 어떤 사람이 총을 쏴서 2마리가 죽어서 나무에서 떨어져 버렸어. 그럼 나무 위에 새는 총 몇 마리가 남았을까?
다 도망가지. 총소리가 났는데 그냥 그대로 있겠냐? 너는 나한테 안 돼. 한참 부족하다고. 뭘로 보고? 허,
야, 당연히 척수리 다 넘어가지.
와, 대박, 대박, 대박. 인정, 인정. 아, 잠깐만, 잠깐만. 그나저나 이봉두가 이번에 문제를 내서 저 사랑이라는 애가 못 맞추면 이봉두가 이기는 거잖아.
그러네, 그러네.
아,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지? 아, 뻔한 걸로는 안 될 텐데. 아, 뭐하지? 아, 뭐하지?
봉두군 뭐하고 있나? 왜 안 하고 있나? 어? 봉두군 앞으로 5초 주겠네. 5초 안에 문제를 못 내면 지는 걸세. 5, 4,
쟤 왜 저러냐? 왜 문제를 안 내냐 너?
아무래도 이기기 위한 문제를 내려고 계속 고민하는 것 같아.
아, 그래?
아, 어떡하냐. 시간 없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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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간 없어, 시간 없어.
문제 낼 게 없나 봐. 포기하시던가.
3, 2,
아, 뭐하지? 어? 잠깐! 여기 동전이 떨어져 있네? 오, 그래! 바로 이거야!
1.
이 사람, 내가 이 동전을 이 얼굴에 던질 테니까 어떤 손에 있는지 한번 맞춰봐.
그걸 문제라고 내냐?
자, 간다. 야! 어디 있게?
당연히 오른쪽에 있지.
왼쪽에 있지롱. <laughs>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자, 그럼 다시 한번 보여주면 되잖아. 잘 봐라. 어디 있게?
오른쪽이라고.
왼쪽이라고, 왼쪽. 오른쪽엔 전혀 없어. 여기 있다고, 여기, 여기. <laughs>
뭐지?
저거 진짜 신기하다. 야, 저거 좀 이따 물어보자.
완전 신기해, 완전 신기해.
근데 이 사람, 이게 끝이 아니야. 자, 이 동전을 잘 봐. 이 검지 손가락으로 밀어서 이 동전을 돌려보겠어.
에이, 그걸 어떻게 돌리냐?
넌 아마 못할 거야. 잘 봐. 자, 아, 자. <laughs> 너 이런 거 할 줄 알아? 이런 거 할 줄 알아?
뭐지?
뭐야?
우와, 오, 저게 어떻게 돌아가지? 헐.
자, 잘 봐. 이 검지 손가락으로 야! <laughs> 동전이 돌아가지.
나도 해볼래, 나도 해볼래. 왜 안 되지? 아, 왜 안 되지? 아, 왜 안 돼?
<laughs> 궁금하지? 궁금하지? 궁금하지?
아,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럼 내가 동전으로 바보 만들기 해법 영상을 보여줄게. 여기 있네.
뭐야, 이거 왜 재생이 안 돼? 이거 사진이잖아. 아, 마지막까지 날 바보로 만들다니. 예, 내가 졌다. 내가 졌어.
봉두의 사면타 공격!
우와.
이야, 역시 역시 결국 봉두가 이겼어.
아니, 진짜 이봉두는 바보 만들기 문제 낼 때 내 동생 아닌 것 같다니까.
와, 야, 나 이겼어.
우와, 진짜 머리가 완전 좋아.
이렇게 해서 최종 승리자는 봉두. 봉두 널 1등 제자로 임명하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 바보 만들기 초고수가 되겠습니다.
오, 이봉두
인싸.
자, 지금부터 이 동전으로 바보 만들기 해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동전을 던져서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맞추는 건데요. 별거 없습니다. 이 동전을 그냥 말 그대로 이 왼쪽으로 던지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순식간에 던지면 보이지 않습니다. 자, 느린 화면으로 보시죠. 두 번째, 이 동전을 이 검지 손가락으로 돌리는 바보 만들기 해법인데요. 자, 한번 제가 한번 돌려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돌리는 건데, 자, 과연 검지 손가락으로 돌렸을까요? 절대로 아닙니다. 자, 이렇게 검지 손가락으로 치는 척 하면서 엄지 손가락으로 돌리는 겁니다. 자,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돌리게 되면 검지 손가락으로 돌린 것처럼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엄지 손가락으로 돌릴 거예요. 자, 검지 손가락으로 이렇게 빠르게 돌리면 검지 손가락으로 돌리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다시 한번 느린 화면으로 보시죠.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겠죠? 이봉두 바보 만들기 초고수가 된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